네, 이런 가운데 서울의 코로나19 확진율이 50%를 웃돌고 있습니다. 그만큼 전파 위험이 큰 상황인데요. 동네 병·의원에서 양성 판정을 받을 경우 PCR 검사를 또 받지 않아도 진료와 처방 등이 가능하게 됐습니다. 김대우 기자입니다.
확진율은 코로나19 PCR 검사를 받은 사람들 가운데 얼마나 양성 판정을 받는지를 보여주는 수치입니다. 확진율이 높으면 그만큼 전파 위험성이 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같은 확진율은 서울의 경우 지난달 초만 하더라도 5% 조금 넘는 수준이었습니다.
2일 검사 건수는 13만 4,631건이며 1일 검사 5,218명으로 양성률은 5.4%입니다.
그런데 최근 서울의 확진율은 이때와 비교하면 확연한 차이를 보입니다. 이달 4일에는 52.1%였고 7일에는 60% 가까이 됐습니다. 이달 10일 역시 59.8%, 11일에는 60.1%를 기록했습니다. 2명 가운데 1명은 PCR 검사에서 확진 판정을 받고 있는 건데 한 달 전보다 무려 10배 넘게 는 겁니다. 이런 가운데 이제는 선별진료소나 검사소를 가지 않고도 확진 판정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. 동네 병의원 등 의료기관에서 전문가용 신속항원검사를 받아 양성일 경우 추가로 PCR 검사를 받지 않아도 진료와 상담, 처방까지 받게 됩니다.
전문가용 신속항원검사는 검사를 하기 위해 쉽게 가실 수 있는 병의원은 서울 지역 1,637개가 있습니다. 전문가용 신속항원검사 양성자는 검사한 병의원에서 주의사항과 격리 의무 등을 바로 안내받고 격리와 재택치료를 시작하게 됩니다. 또한 60대 이상 양성자는 바로 먹는 치료제를 처방받으실 수 있습니다.
서울시는 이에 따라 PCR 검사 대기 시간이 확실히 줄고 확진자들의 조기 치료가 가능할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 추가 PCR 검사를 받기 위해 시민들이 이동하지 않아도 돼 확진율이 높은 상황에서 전파 위험이 줄 걸로 내다보고 있습니다. B tv 뉴스 김대우입니다.